오월 시작부터 이어지는 황금 연휴를 홍천집에 놀러온 손님들과 보내고 서울 가는 길에 찾은 곳은 진접에 위치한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남양주 점입니다. 팔당 부부가 바이크에 혹 하고 넘어오더니 비오는 연휴 내내 삼 일간 열 시간 교육받고 있다기에 응원차 만났는데 면허도 따기 전 오토바이 살 궁리부터 합니다.
어이구.
급해도 너무 급한 부부입니다.
뭐 이러고 탈 수 있어?
축 계약은 하지 못하고 떠나왔는데 다음날 한 큐에 부부가 동시에 이종 소형 면허 취득을 하더니 마음에 드는 바이크가 나타났다며 전주를 가자 합니다. 홍삼 스틱 홈쇼핑 런칭으로 바쁜 주간이지만 주말이니 바람도 쐴 겸 흔쾌히 따라 나섭니다. 대전 방향으로 진입하니 아니나 다를까 고속 국도에서 서행합니다. 졸음도 깰 겸 휴게소에서 커피 한 잔 먹고 출발하는데 하늘이 꾸물꾸물하네요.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다는데 쏟아지기 전 도착할 수 있을까요? 면허 따기까지 빗속 투혼을 벌이더니 가는 여정까지도 비와 함께 하려나 봅니다. 어느새 한옥 출현. 한복 입은 보행자가 보입니다. 한바탕 세계를 비비겠다는 전주의 온걸 실감합니다.
할 때마다 공주에서 하는 거 아니야?
목적지는 한옥마을과 인접한 전주 남부시장인데 가는 길이 온통 주차장이네요. 시장통에 들어서니 가게 간판보다 캔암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우와, 멋지네. 오, 완전 멋지다.
사진보다 더 멋진 자태로 맞아주네요. 바이크 업계에선 전주 바닥을 꽉 쥐고 계시다는 사장님 덕에 국내에 흔치 않은 Can-Am Spyder 알투 Limited를 빠르게 영접했네요.
일 단 놓고 올라가다가 뭐 이게 이 단으로 자동으로 터치해주고 지금.
이게 저기 뒤에 였어.
그걸 연서.
네, 올라가요.
텐덤.
좋죠. 뭐 자가용이지 뭐 뒤에는 안전 자가용이죠 뭐.
아, <laughs> 있어 보이네. 편하지?
음, 그러네.
엄청 편하죠. 감싸고 있잖아 이렇게.
예, 예, 예.
직구할래야 직구할 수 없는 바이크지만 그래도 중고이니 꼼꼼히 상처난 곳 없는지 살피고 운전 요령도 새겨 듣습니다.
원래 이게 다 옵션이 없는 거예요. 신발 내 꺼내면 엄청 무겁죠.
상상외로 사람들이 다 상상외로 깜짝 놀래요. 뭐 이런 천 킬로미터 정도 타시고
천 킬로미터 정도. 구청 가면.
계약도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어, 똑같은 거예요. 음, 음, 그걸 주니까.
이거 애지간하면 다 봤어. 아, 이거 멈추기도 다는 게 이게 오토바이야.
고!
조심히 가세요.
네.
예.
네.
보험 들어있어요.
감사합니다.
먼지까지 조심하고.
네.
예.
보험은 들었지만 번호판이 없어 다음 장소까지는 박달 선생이 운행하기로 합니다.
갑시다.
헬멧을 챙겨오지 않아 텐덤석을 비워둔 채 뒤따라오는 Can-Am을 찍어봅니다. 막혀도 샛길 주행은 엄두조차 내지 못하겠네요. 고가의 어른이 장난감을 타고 신나하는 것도 잠시, 해병대 후임이 계시다는 주말 농장 부지 만성동 밭에 다다릅니다.
예.
저걸 산 거요?
어. <laughs>
못 찍어.
멋져, 멋져.
막 수확한 유기농 열무 한 봉다리와 농사지은 귀한 검정 땅콩까지 선물로 받아듭니다.
이야.
차보다 더 비싸겠다.
야, 이거 산에 가도 되겠는데.
아, 여기서 운전해 보셔도 되겠네. 여기서 운전해 보셔도 되겠어.
아, 밭이 여기요?
저녁 식사 예약 시간까지는 조금 여유가 있어 한적한 길에서 주행 연습을 하기로 합니다.
여기도 매장 있어.
둘 다 오너이자 텐덤이라 번갈아 가며 속도 내지 않고 달립니다. 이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장난감처럼 보입니다.
멋져.
어.
<laughs>
와, 멋있다.
이참에 찔레부인도 텐덤석에 앉아봅니다.
응. 이야, 언니 달려. 언니 달려? <laughs>
등 쿠션도 좋고 팔걸이까지 있어 차에 탄 느낌이네요. 알일팔 씨씨와는 또 다른 쾌감을 막 느끼려던 참인데 젠장 비가 옵니다.
오, 오, 비 많이 와. <laughs> 비를 몰고 다녀, 진짜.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맛보기는 여기까지.
이거야?
식당 가는 길 숙소부터 예약하기로 합니다. 박달 선생에게 한 번 더 시승 기회가 주어지네요. Can-Am 매력에 푹 빠질까 걱정입니다.
비보이 광장 인근에 방을 잡고 캐남도 잘 모셔놓습니다. 저녁 장소는 맛집이 즐비한 완산구 신촌길의 정든집 김여사네에서 즐기기로 합니다.
드셔도 돼요.
홍어 삼합에 황태 콩나물국, 두툼한 동태전에 육회 한 접시, 여기에 알곤이 동태탕으로 이어지는 한상 차림이 뻑적지근합니다.
짠, 잔을 마시고. 자, 이쪽도 한 잔. 이쪽도 한 잔, 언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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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대구 못지않게 전주 스케일도 남다르네요. 일 차에서 끝나면 해병대가 아니겠죠? 마침 오늘 야시장이 열린다 하니 바이크 영접한 남부시장으로 다시 향해보기로 합니다. 카카오 택시를 불러 출발하는데 제법 비가 쏟아집니다. 한 잔 기울이기 딱 좋은 날씨네요.
감사합니다.
야시장 구석구석을 둘러보고 마음에 드는 술과 안주를 포장해 이 층 야외 공간에 자리를 잡습니다.
이 어머니가 저기 나주분이시거든.
모주와 이강주와 닭발의 환상조합 속 전주의 밤이 빗속에 깊어갑니다.
모두를 우리한테 직접 끓여서 만들어 주셨거든.
일요일 아침 아홉 시에 탁송기사님이 오기로 했는데 한 시간 일찍 도착하셨다네요. 서둘러 짐을 챙겨 내려옵니다.
응. 예. <laughs>
전주 부부도 아침 같이 하자며 때마침 와주셨네요.
어, 어, 바, 바퀴. 오른쪽으로. 우쭈, 우쭈.
일 톤 트럭에 잘 올라탈까 걱정했는데 꼭 맞게 안착했습니다.
네타시오 기사님은 따로 출발하기로 하고 우린 아침 식사 장소로 이동합니다. 전주에 오면 꼭 먹어야 한다는 현대옥 본점 콩나물국밥이 아침 메뉴입니다. 이른 시간인데도 관광객들로 북적입니다.
사장님.
항상 와서 공부는 하고 가야 돼.
안녕하세요. 같이
합석했어.
반가워요. 그렇지.
맛보기 순대와 모주도 입맛을 돋웁니다. 맛집은 결코 배신하지 않더군요.
자, 뭐 뭐.
우리 아이스 한 잔.
아, 아뜨.
디저트 커피와 콩나물 아이스크림도 근사하네요. 탁송 도착 시간을 맞춰야 하기에 다음 만남을 기약하며 서둘러 팔당으로 향합니다. 다행히 늦지 않게 도착했네요. 전주에서 본 Can-Am이 팔당에 입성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하차도 박달 선생이 도와주기로 합니다.
저쪽에 봐주세요.
오라이, 오라이.
됐죠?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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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오!
또 앞에 봐줘야 돼. 됐어요? 조금만 더.
조금. 스톱.
이거 한 오 센티미터만 더.
어.
네, 됐어요. 내릴게요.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브라보.
달려오고 달려와.
고생한 탁송기사님을 보내드리고
그거 손질하는 게 관건이었어. 차 두 대 대도 되겠다.
새 바이크 타기 전 의식을 치러보기로 합니다.
우리도 했는데 바퀴에다가.
어떤 놈은 또 할리 사갖고 할리라고 우리나라 술 주면 안 된다고 양주 사서 하더라. <laughs>
<laughs> 이야.
이 발에 속으로 딱. 바퀴에 뿌리지 말고 앞쪽에 뿌려. 안전하게.
응? 싸게.
즐겁게. 그리고 저 바퀴는 뒤쪽에다 뿌려.
아.
아니 사장님이 외모부터 멋쟁이죠.
<laughs>
알라고 못하게 해주세요.
안나 무복만큼 좋은 게 있을까요? 이제 한시름 놓이나 봅니다. 맘 편히 언덕 위까지 번갈아가며 시운전을 합니다.
너요 둘이서 랄랄라.
다시 봐도 멋지네요. 아니, 부부가 더 멋집니다. 우리 집 두둥이와 팔당 Can-Am 캔붕이가 정답게 동반 라이딩하는 날 머지않았겠죠?